라파누이와 관광객들이 함께 참여하는 합동작품이다. 이동 차량 위에서 매력을 뽐내는 선남선녀와 전통 신화를 상징하는 조형물이 눈길을 끈다. 몸이 불편한 이를 제외한 최고의 권위자를 상징하는 모형이 늠름하다. 깃털 장식을 한 남성 라파누이들의 행진. 깃털은 새를 숭배하는 라파누이의 전통 상징물이 사로잡는다.
열광적인 축제에 라파누이도 관광객도 하나가 된다.
상상의 세계가 시작된다.
피부에 좋은 머드 속에 퐁당 빠져 묵은 스트레스 벗. 그래서인지 머드 축제장은 이미 몰려든 관광객들로 인산인해. 머드 교도소. 이렇게 날아오는 머드를 온몸으로 맞아줘야 탐도 즐거움도 비교 불가. 푹신푹신한 에어 바운스 위를 쏜살같이 내려오는 머드 슬라이드. 머드에 흠뻑 젖은 몸으로 슬라이드를 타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짜릿한 속도감으로 저절로 비명이 터져나오고 분들을 위해 준비한 대형 머드탕. 있고 나이도 있고 성별도 있고 먼저 시작된 것은 3km 정도의 갯벌 위 푹 빠져도 좋다. 행복한 웃음이 떠나지 않는 갯벌 머드 스포츠 현장까지. 갯벌에 주저앉아 진행된 밀어내기 게임은
I love Mud Festival! I love Mud Festival!
머드 체험으로 기분 up 시킨 사람들 모두 모여 한낮은 댄스 파티 물대포를 맞아가며 저절로 몸이 반응하는 신나는 음악에 몸을 맡기다 보면
1년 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 훌훌 날아가니.